내 마음속에 마두로가 살고 있다면? 우리는 때로 스스로에게 독재자가 됩니다. 실수하거나 부끄러운 욕망을 가졌거나 상처받은 모습을 비밀이라는 이름으로 마음 깊은 곳에 가둡니다. 이런 내 모습을 들키면 사람들은 나를 싫어할 거야 라는 공포는 마음속에 비밀 성벽을 세웁니다. 우리는 솔직한 감정을 검열하고 괜찮은 척 연기하며 자신을 억압합니다. 결국 비밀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병듭니다. 꽁꽁 숨겨둔 상처는 보살핌을 받지 못해 곪아 터지고 결국 나다움을 잃어버린 채 스스로를 미워하는 독재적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전 세계 민주주의의 핵심이 투명성과 소통이듯 건강한 삶의 핵심은 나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에 있습니다. 어두운 창고에 빛을 비추면 먼지가 드러나듯 나의 약점과 아픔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그것들은 더 이상 나를 휘두르는 무기가 되지 못합니다. 나는 지금 정말 힘들다. 나는 너무 지쳤어 라고 인정하는 진실성은 변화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너무 힘이 들고 어려울 때 허심탄회하게 일기장에 털어놓는 작지만 아주 중요한 행동부터 믿을 수 있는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또 공동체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과 도움을 스스로 알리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고립된 마음의 독재 국가에서 벗어나 타인과 공명하는 민주적 공동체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인정하고 공개된 상처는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니라 치유의 시작이 됩니다. 닐스 보어의 말처럼 우리 인생을 망치려는 독재, 우울, 불안, 강박은 언제나 비밀과 침묵을 먹고 자랍니다. 반대로 우리를 살리는 힘은 공개와 진실에서 나옵니다. 오늘 하루 내가 느낀 비겁함이나 질투를 외면하지 않고 직시하는 것. 그것이 내 삶의 투명성을 높이는 민주적 절차입니다. 끝까지 나 혼자 할 수 있어라는 오만은 때때로 독재자의 전유물이 됩니다. 부족함을 인정하고 도움을 구하는 공개적인 태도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독재자가 비밀을 유지하려는 이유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진실이 밝혀지면 자신의 권력이 무너질까봐 겁이 나기 때문이죠. 우리 삶의 부정적인 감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들을 마음의 지하 감옥에 가두지 마세요. 나의 아픔을 말하고 나의 실수를 기록하며 나의 진심을 드러내는 것. 이 공개성이라는 무기를 가질 때 당신은 비로소 자신을 억압하던 마음의 독재에서 벗어나 자기 삶의 진정한 주인으로서 자유로운 민주주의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진실은 때로 아프지만 결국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 고생 많으신 인생동기님들의 마음의 자유를 찾아줄 더 많은 영상들이 여러분의 마음으로 배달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함께 동행해요. 늘봄인생.